자, 왜 저어주느냐? 예. 왜 저어주냐면 노른자가 가운데로, 예, 가운데로 와야 되기 때문이에요. 나오라고. 아, 나와. 예, 이거 거의 뭐, 예, 그죠? 예. 거예요. 자, 한 일 분 정도, 예, 일 분 정도 지났는데, 왜 저어주냐면 노른자가 가운데로, 예, 가운데로 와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게 요, 이게 좀 까끌까끌, 예, 까끌까끌한 거 정리. 이게 좀 식감이 안 좋으니까, 예, 좀 잘라내는 게 좋죠. 모든 음식은, 아니, 모든 음식은, 예, 정성인 것 같아요. 모든 음식은. 역썰기. 아, 이거 보세요. 역으로 썰기. 아, 반숙 시간이야. 반숙 시간. 끄고, 예, 됐어요. 아, 이제 좀 제법 좀 능숙하게 하지 않나요? 이야, 와우. 뽕. 자, 어, 냉면 위에, 어, 올라가게 될 오이 하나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 자, 일단 쌈무 물을 좀 버려내고요.
아주 냉면 위에 아주 맛있게. 예. 어, 뭐지? 와. 아, 제가 남자라서 그렇지 이거 이 여자분이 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이거? 오, 뭐지? 되게 힘드네. 자, 일단 예, 이렇게 하고요. 근데 대체적으로, 어, 제 요리에는 거의 양파가 많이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저 양파를 많이 넣습니다. 크, 요즘 뭐, 예, 양파 자른 건 일도 아니야, 이게 요즘은. 그 다음에 오리, 예, 오리에 들어갈 마늘, 예, 그리고 매 방송 때마다 등장하는 파. <laughs> 이거 일, 일 회 방송, 이 회 방송, 아, 계속 출연하고 있어요, 이 친구. 마늘이 들어간, 어, 고기 음식과 들어가지 않은 음식, 아, 천지 차이예요, 완전 진짜. 예. 양파와 더불어, 예, 저는 마늘도 많이 넣는 편입니다. 예. 석석석. 자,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예, 오리부침 하면 이거 빠질 수 없죠. 네, 바로 부추입니다. <laughs> 나와, 나오라고. 아, 이럴 때 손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아, 아, 주, 주부님들 공감하실 거예요. 아, 절퍽, 절, 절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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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퍽. 아, 착착. 예, 한 몇, 한 몇 대 때려주고, 몇 대 이렇게 때려주고. 착. 너 이리 와. 뭐 잘못했어? 손바닥 대. 착, 착, 착. 착, 착. 손바닥. 좋아. 좋아, 좋아. 하나. 자, 그 다음에 설탕. 네. 저기 이거요. 네, 집에서 가져온 매실액이에요. 자, 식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조.
자, 고소한 맛에 참기름 빠질 수 있겠습니까? 예, 참기름. 참기름도, 예. 부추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먼 길 오셨습니다. 지금부터 주 메뉴 요리를 하도록 하죠. 어, 이, 뭐라 그럴까요? 좀 지방, 그 고기 지방의 니글니글함을, 어, 깔끔한 어묵이, 예, 잡아주는 어, 그런 느낌? 어! 여러분들, 비법 스프입니다. 아, 비법 스프예요. 예, 제가 다음에, 예, 다음에 요리를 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마법의 스프군요. 예, 마법의 스프. 아, 저 고깃집 가면 쌈을 엄청 싸먹거든요. 근데 너무 죄송한 일이었어. 알고 봤더니. 예. 이상하게 고깃집 주인이, 예, 저를 엄청 왠지 노려보는 듯한 느낌 받았어요. 이게 쌈을 많이 먹어서 그렇구나. 하나씩 씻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요, 이거. 야. 오늘의 하이라이트 채소, 예, 넣고요. 아, 오늘도 양이 많은데.
And said, on wings they are carried.
자, 그리고, 어, 파슬리. 예. 파슬리도 매 방송마다 출연하고 있죠.
Lo, as the singer lies in the field of heather, songs of his passion bring the swains together.
이야, 보이시죠? 예. 아, 예, 이거 거의 뭐, 예, 그죠? 예.